자, 다 같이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스페셜 챕터 안녕하세요.
또 이거 또 이거다.
론칭 디렉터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스페셜 챕터 론칭 디렉터인 홍진현입니다. special하게 그 챕터를 운영하겠다는 마음으로 그 멤버들하고 같이 이름을
네, special 아닌가요?
special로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Special로 적고 special로 읽는다고?
네, 그렇죠, 그렇죠. 스페셜 챕터 화이팅!
화이팅!
네.
새로 런칭하게 된 스페셜 챕터의 support director 이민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챕터를 이끌 각오.
이름처럼 정말 마포 지역, 아니 마포 지역을 떠나서 대한민국의 special한 챕터가 되도록 special하게 supporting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게 referral인지, 어떤 게 referral로 인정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자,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스페셜 챕터 초대 의장을 맡은 정광호입니다. 제 분야는 강아지, 고양이 사료 및 애완용품 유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많은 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페셜 챕터 ST 문정인입니다. 예, 보험 설계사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는 모두 하고요. 저희 스페셜 챕터 재무관리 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페셜 챕터에서 교육 코디를 맡은 이창덕 대표라고 합니다. 스페셜 챕터뿐만 아니라 이제 BNI의 대표님들 자동차 구매는 이제 제가 다 책임지고 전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페셜 챕터에서 성장 코디를 맡고 있는 백민소라고 합니다. 저는 여행 관련된 컨텐츠 sourcing 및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저희 스페셜 챕터 파워팀 구성에서 사실 생각하는 아이템이 하나 있어서 팀들의 그것들 한번 그것 좀 모아서 재미난 비즈니스 하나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벌써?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원투원 마스터 맡은 안수연입니다. 저는 두피를 건강하게 하는 그런 화장품을 제조하고 있고요. 저희 스페셜 챕터에 이렇게 1대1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은 아이디어 연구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떻게 가요?
안녕하세요. 저 비지터 호스터 1원 이상일이라고 합니다. 저 지금 현재 스포츠 클럽을 운영하면서 체육 교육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스키나 인라인이나 골프 이런 레슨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스페셜 챕터의 멘토링 코디를 맡은 이재천이라고 합니다.
우리
저는 국제물류를 담당하고 있고요. 저희 스페셜 챕터가 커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멤버십 위원회에서 출가 관리를 맡은 최은지 세무사입니다. 하는 업무는 이제 세무 관련된 진짜 전문적인 세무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페셜 챕터 어렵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런칭을 해서 너무 기쁘고요. 뭐 다 같이 함께 성장하는 그 멋진 챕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안녕하세요. 제 멤버십 위원회에서 신규 멤버 관리 맡게 된 변희경 노무사입니다. 저는 근로관계에서 출발하는 인사노무 관리에 대한 업무 전부 다 하고 있고요. 저희 스페셜 챕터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비지터 호스트 1원인 김인학입니다. 뭐 visitor 열심히 케어하겠습니다.
하시는 일은?
저는 인쇄 패키지 쪽 업무하고 있고요. 겸업으로 식품 원료 수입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이 만나면 재밌어야 됩니다. 이벤트 코디 오인태입니다. 저는 뷰티 창업과 경영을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지터 호스트 팀의 일원 이민원이라고 합니다. 맞춤 정장 로니테일러를 운영하고 있고요. 비주얼을 담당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갱신 멤버 관리를 맡게 된 박단비라고 합니다. 저는 창의교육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유치원부터 노인까지 다 공연예술, 문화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팀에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referral 관리를 맡고 있는 김현욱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홍보 영상을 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관한 거는 뭐 언제든지 뭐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많은 이제 연락 뭐 부탁드리고요. 저희 스페셜 챕터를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비지터 호스트 리더 신명진이라고 하고요.
하시는 일?
저는 이제 세금 환급 관련된 경정 청구라는 이제 전문 분야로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챕터에 가고.
비지터 호스트 리더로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뭐 하는 역할인지 아세요? 네? 뭐 하는 역할인지 아세요? 모르죠.
스페셜 얼쑤!
네, 됐어요. 잠깐.